목마름을 인정하라, 목마름을 인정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목말랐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어우, 우재 언제 목말랐었나요? 찬양하기 전에. <laughs> 그래요. 또 우리 다른 청년들은 언제 목말랐나요? 없으신가요? 저는 지금 목이 마릅니다. 그래서 제가 물을 갖고 <laughs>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설교 제목처럼 우리는 목말랐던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사막을 가지 않더라도 어, 날씨가 더워서 너무나 목이 말라 시원한 뭐 아메리카노나 물을 먹고 싶을 때가 있었죠. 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행군이라고 합니다. 그죠? 행군할 때 목이 마르죠? 최근 행군했죠, 우리? 희찬이 맞아요. 뭐 천리 행군이나 뭐 훈련을 받을 때 물까지 조절해가며 어, 이렇게 물을 조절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또 해병대는 그런 적 있죠? 우리 지옥주라고 있지 않나요? 아, 네. 아우, 해병대 나오셨나 봐요. 네. 아, 네. <laughs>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이나 음식을 조, 조절하면서 어, 목 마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어, 이 목마름에 대해 이야기하세요. 음, 근데 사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단순히 이, 이 육체적인 목마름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어, 더 인생의 깊은 목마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마다 영적인 목마름이든 내면의 목마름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뭐 돈이든 학벌이든지 연애를 향한 목마름이든지 인생의 자랑을 향한 목마름이든지 이러한 목마름이 우리 가운데 부족함으로 연약함으로 다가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피피티 넘겨주시겠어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절기 중에 하나인 초막절이 끝나가는 그 마지막 날에 절기를 지키기 위해 많은 유대인들과 사람들이 모였을 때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라. 나를 믿으면 배에서 생수가 넘쳐 흘러 강처럼 이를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죠. 배에서 생수가 나온다는 표현이 뭐 어떤 표현일까요? 뭐 물을 많이 먹으면 배꼽에서 물이 나올까요? 아, 좀 웃어주세요. 네? <laughs> 네. 사실 좀 표현을 찾아보니까 헬라어로 보니까 이 배가 코일라라는 표현이더라고요. 코일라가 이렇게 방, 이렇게 어떤 룸을, 어떤 공간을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그런 헬라어로 보니까 우리 몸 안에 있는 어떤 내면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단 예수님을 만나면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목마름은 어떨까, 어떤 목마름일까요? 어, 왜 갑자기 뜬금없이 사람들에게 나를 믿으면 어, 생수가 넘친다, 이렇게 물을 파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 이야기하실까요? 오늘의 말씀을 알아보면서 이 생수의 은혜가 우리 청년들 가운데 흘러넘치길 바랍니다. 어, 먼저 저는 이 목마름을 좀 즐깁니다. 이 목마름을 즐긴다는 표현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는데, 어, 은별 안녕 오셨습니까? 네, 잘 왔습니다. 네, 이 목마름을 어떻게 즐기냐면요, 어, 저는 러닝을 좋아합니다. 넘겨주세요. 아, 오늘도 러닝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마음 같아서는 이렇게 전 따로 이렇게 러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러닝을 좋아하는데 이제 날씨가 봄이 오니까 아, 밤에 좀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러닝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목이 말라요. 땀을 흘리고 또 이게 바람 이렇게 숨소리를 하다 보면 입이 말라갑니다. 그래서 마음에 충동이 일어요. 어, 잠깐 쉬었다가 저기 편의점 있는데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뛰면 어떨까? 그런 충동이 될 때가 있어요. 갈증을 해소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저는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목마름을 즐기니까요. 약간 저를 약간 변태 쳐다보듯이 그런 것 같아요. 아, 좀 들어보세요. 예. 어, 이게 참았다가 집에 가서 그렇게 시원하게 먹을 그 탄산수를 기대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탄산수를 기대하고 운동 중간중간에 물을 마시지 않고 참습니다. 운동을 끝나고 집에 가면 물을 바로 먹지 않아요. 예. 목마름을 즐기니까요. 어, 저 약간 이상하게 보시는데? 예. 그래서 샤워하고 다 씻고 나서 이렇게 식탁에 앉아서 먼저 컵에다가 얼음을 탁 채웁니다. 그리고 탄산수, 제가 잘 먹는 미네마인이라는 그 탄산수가 있는데 탁 채운 다음에 얼음이 조금 녹기까지를 기다립니다. 최고로 시원해질 때까지. 그래서 그리고 딱 컵을 잡고 그 차가움을 느끼면서 이렇게 한 잔 탁 마시죠. 이 맛에 러닝을 합니다. 아, 나 변태 아니야. <laughs> 네, 오해하지 마세요. 뭐 또, 또 잘못 소문이 나서 뭐 목사님 변태다. 목사님 알고 보니까 탄산수가 아니라 맥주를 그렇게 먹더라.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갈증의 해소가 이런 육체적 갈증의 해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갈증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적인 갈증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해요. 그 영적인 갈증을 해결해 주는 것 바로 성령이다. 근데 아직 임하지 않았다라고 오늘의 본문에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여 주심, 그 성령의 충만하여 주심이 인간의 갈증을 해결시켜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실 그 초막절에 모였던 사람들의 갈증을 보셨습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떤 영적인 갈증을 사람을 바라보면서 그 내면을 보신 거죠. 이스라엘의 다시 올 부흥을 바라는 그 갈증, 메시아를 바라는 갈증, 자신의 죄로부터 빠져있는 그 갈증을 보시며 오늘의 본문처럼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의 영적인 갈증을 해결할 수 있어 라며 그 어, 생수의 세계로 사람들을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또한 어, 우리 또한 영적인 갈증을 가지고 살아가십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내가 너의 영적인 갈증을 해결해 줄게. 내가 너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게 라고 민경이에게도 또 우리 기현이에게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우리 주민이 어떤 목마름이 있습니까? 어때요? 어, 그래. 오케이. <laughs> 우리, 우리 어, 희찬이는 어떤 목마름이 있어요? 어, 그러게요. 아유, 나 한 육십 대 할아버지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 우리 제일 크게 무슨 현모. 현모는 어떤 목마름이 있습니까? 아. 아우, 왜 저렇게 가식적이지? 아, 예, 하여튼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아, 그랬어요? 예. 예. 아, 저 농담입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어, 이렇게 목마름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이 초막절에 대해 알아야 돼요. 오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초막절이라는 절기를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됩니다. 말씀의 배경이 초막절 직후인데요. 이 초막절이 혹시 무슨 절기인지 알고 계신가요? 네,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면서 사십 년간 어, 하나님께서 보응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자라는 의미로 이 초막절을 지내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그 초막을 지내서 일주일 동안, 한 주 동안 밖에서 지내는 것이죠. 밖에서 어려움과 힘듦을 지내면서 출애굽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다 기리는 것이죠. 그런데 이 초막절은 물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너희들의 해결함을 해줄 것이다 물로써 비유하시는 것입니다. 초막절의 제사장들, 제사장들은요, 매일 아침에 일단 일어나서 실로암에 가서 물을 떠옵니다. 그리고 성전 마당 앞에 있는 그 물아랑이에, 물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는 것이죠. 과거 이스라엘에게 조상들이 물을, 물을 주셨던 것을 기리기 위한 어, 행동입니다. 또 이 초막절의 시기가 구월에서 시월인데 이 추수의 시기 동안에 하나님께서 풍족히 인도하여 주셨음을 그 물로써 기리는 것입니다. 또 추수가 끝난 다음에 이후에 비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의 의미로 비를 기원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렇게 떠온 물을 포도주와 함께 그 제단에 붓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오른쪽에 잘 보이십니까?
이 은, 은잔이, 커다란 은잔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의 은잔에는 포도주를 담고요, 하나의, 하나의 은잔에는 물을 담, 담는 거죠. 그리고 그 제단에 그 포도주와 물이 섞여 들어가도록 붓습니다. 이 행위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 저는 이것을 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리신 피가 생각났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듯이 물과 피를 흘리셨다라는 것처럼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십자가의 그 부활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렇게 칠 일간의 물과 관련된 여러 행사들이 끝난 다음에 어, 예수님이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 얘기하시는 거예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나에게로 와라. 그러면 너의 배에서 생수가 흘러 넘쳐 강처럼 이룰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생수를 부어줄 것이다 말하시는 것입니다. 음, 사실은 예수님은 선포하시고 전파하시는 것입니다. 너의 목마름이 메시아인 나를 통해 이루어 갈 것이다. 이미 약속하고 선언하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살아가는 우리들은 성령님을 통해 자신의 목마름이 채워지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 우리의 목마름이 채워진다는 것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 한 번 더 질문합니다. 넘겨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목마름을 채우시는 성령을 누리며 살아가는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 목마름들이 있겠죠. 어, 뭐 육체의 목마름이든 아니면 내면의 목마름이든, 근데 사실 육체와 내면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여러분은 어떤 목마름을 성령을 통해 채우며 살아가십니까? 어떠세요? 한나는 어떻습니까? 어떤 목마름이 있어요? 휴식. 그렇죠? 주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또 잠을 주시듯이 우리 <laughs> 우리 준혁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우리 지혜는 어떤 목마름이 있어요? 음, 휴식. 어, 사랑하는 자에게 <laughs> 잠을 주시듯이. 네, 또 우리 우리 재성 형제님은 어떤 목마름이 있으십니까? 아, 돈. 아, 어, 발음 좋다. 어, 좋아요. 네, 각자 어, 살아가는 삶 가운데 목마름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에, 여러분의 목마름을 어떤 예를 들어서 진짜 말 그대로 목마르다고 술로 채울 수도 있고, 나의 평안을 다른 것에 쾌락적인 것에 맡겨드리지는 않는지 한번 우리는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의 결핍적인 부분, 또한 우리 연약한 부분을 세상의 다른 쾌락으로 채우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통해 나의 이 목마름을 해결하고 있는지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나를 회복케 하는 성령님을 누리고 있는지 스스로, 스스로를 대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실질적으로 이런 목마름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해결하지 못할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사람들, 물질들, 또한 쾌락적인 부분을 통해 해결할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러한 성령의 임재를 누리지 못할까요? 왜 성령님을 통해 해결하려는 마음이 없든지, 아니면 나는 성령님을 통해 구하고 나아가지만 해결되지 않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일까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권면하길 원합니다. 어, 성령의 임재로 우리 해결함을 갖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것이 필요합니다. 넘겨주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목마름을 인정하라. 맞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얘기해요. 우리의 목마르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인생에서 연약함도 있고 결핍도 있고 어, 갈급한 어떠한 목마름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목마름을 인정해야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얘기합니다. 약육강식이라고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죠. 그래서 우리는 결핍된 존재, 목마른 존재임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기질이 나올 때 반어적으로 숨겨 들어가는 거죠. 그게 돈이든 사람이든 그게 어떤 부모로서에 대한 결핍이든 반어적 모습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오늘의 성경은 또 오늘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어요. 목마름을 인정하라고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아프면은 약을 먹어야 되죠. 배고프면 뭘 먹어야 됩니까? 준혁아? 뭘 먹어야 될까요? 배고프면 밥을 먹어야 돼요. 목마르면 성령의 충만하심 속에 그 해갈함을 인정하고 어, 성령의 충만하심 속에 그 목마름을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나의 목마름을 인정하고 있는가? 나는 목마르지 않은 상태인데, 아니면 반대로 목이 타들어가고 있는데도 나 스스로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하나님께 구하지는, 구하지 않고 있진 않는가 스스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다른 말씀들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목마름을 구하면 내가 줄게. 생수의 그러한 어, 마르지 않는 생수의 것들을 줄게 라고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사사기 십오 장에는 삼손은 물을 구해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위에 것입니다. 준비 시작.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우리가 주만나를 통해 알아봤었죠. 삼손이 어, 묶여있다가 어, 하나님의 능력으로 풀려나며 나귀 턱뼈로 자그마치 천 명을 죽입니다. 상상해봐요. 그 나귀 뼈로 사람을 천 명을 죽이려면 한 번 때릴 때 바로 죽는다고 했을 때 몇 번을 휘둘러야 될까요? 천 번이죠. 근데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지 않습니다. 그렇죠? 엄청 능력 있는 거죠. 그렇게 장성한 장수가, 그렇게 멋진 영웅이 지금 본문 말씀에 투정 부리고 있어요. 왜? 목이 마르다고. 주님, 목 말라서 죽겠습니다 라고 투정 부리며 외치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고 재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삼손의 투정에 하나님은 받아주시죠. 그리고 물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구하면 주시는 분이시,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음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은요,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그의 결핍을 직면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우물은 마시다 보면 또 목마르게 될 거고 또 찾아와서 먹어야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영생에 이르는 물을 선물로 주시는 것이죠. 풍성한 성령의 생수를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은 이렇게나 부어주신다고 하시는데 왜 우리의 갈급함, 우리의 연약함은 채워주시지 않으시는 걸까요? 왜 말씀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해결하게 하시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제주화를 갔다 와서 차에서 또한 올라오면서 또 올라와서 청년들하고 좀 피드백을 하면서 청년들이 얘기해 주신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기억했다가 적어봤는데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넘어가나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왜 나를 만나주시지 않을까? 하나님이 계신지 모르겠어. 기도해봤는데 하나님 모르겠어. 그래서 저는 이 말 듣고 사실 조금 놀랬거든요. 아, 같이 아, 이렇게 찬양하고 팍 뜨거웠는데 갔다 와서 아, 근데 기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왜 나를 안 만나주시지? 라고 해서 예, 뭐 충격이라기보다 저도 그러한 때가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렇게 갈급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죠. 오늘 우리에겐 왜 이러한 목마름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왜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아서 그 갈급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요?
그래서 먼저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먼저 나는 나의 목마름을 인정하는가? 목마르지만 목마르지 않은 것처럼 여기고 살아가진 않는가? 내가 목마름, 목마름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건 아닌가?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게 깨달아졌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되죠. 하나님, 목마릅니다. 그 성령님 찾아와 나를 만져주세요. 하나님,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다른 것들로 쾌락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런 탄산수의 목마름이 필요하지 않, 않습니다. 그러한 잠깐에 먹는 탄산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끊이지 않는 그 영생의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나는 오류가 있을 수 있어도 하나님은 오류가 있으실까요? 만나주시지 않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나의, 나에게 갈급함을 허락하여 주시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해서 스스로를 점검, 점검해보는 우리 청년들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을 인정하라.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목마른 존재, 목이 타들어가는 존재라는 인식이 생겼다면 하나님을 나의 목마름의 해결자로 여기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예수님은 말씀하셨죠. 나를 믿으면 배에서 생수의 강을 넘치게 부어주겠다. 그만큼 충족히 부어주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 사람들은 제각기 반응을 보이죠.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어, 이렇게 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제각기 반응을 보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모세와 같은 선지자구나 로 여기고요. 어떤 사람들은 어, 그리스도 메시아이시다 라고 제대로 알아봅니다. 어떤 사람은 저 사람이 메시아일 리 없다라고 의심하고요. 어떤 사람은 저 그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제각기 반응으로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사십삼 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쟁론. 쟁론한다 표현합니다. 여기서 쟁론의 원어를 보니까 스키스마, 라고 합니다. 욕 아닙니다. 네, 스키스마. 어, 이 원어를 보니까 분리되고 분열되었다, 쪼개졌다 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바울은 고린도서를 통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면 분열하지 않는다. 만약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매 우리 사이에 분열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론 우리 마음이 이렇게 분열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목마름도 인정되고 깨닫겠지만 하나님이 인정이 안 될 때가 있는 거예요. 해결 방법이 세상으로부터 더 가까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인생의 여러 가지 해결, 해결함 또한 어떤 목마름이 인스타그램의 어떤 좋아요로 또 위로받을 때도 있고요. 또 외모를 치장하며 어, 너 괜찮다라고 얘기 들었을 때 외모를 꾸리며, 꾸미면서 해결받을 때도 있습니다. 또 다른 뭐 성적이든 물질이든 월급 받는 날은 그렇게 행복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나단이가 아주 어, 통쾌한 웃음을 같이 씁니다. 그런데 그 행복이 오래가지 않죠? 그죠? 일주일 가지 않죠? 그런 것처럼 우리 각자의 그런 갈급한 것들을 다른 곳으로 보상받을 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오늘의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라. 하나님 앞에 그 답을 구해라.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어, 때로는 그 찬스 같은 카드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갈급함을 채워주실 분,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실 분으로 인정해라 라는 것입니다. 시편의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태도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인정합니다. 시편 십 장 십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아멘. 다윗은 왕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납작 엎드려 자복하, 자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삶을 살아가며, 사, 살아가면서 하나님 이 정도로만 나와 함께 해주세요 라고 영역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돕는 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잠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그분이 지도하여 주신다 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피아노 부탁드려도 될까요? 현모 해줄래요?
네, 네, 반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여러분은 다시 묻습니다. 어떤 게 목마른가요? 무엇이 목마르세요? 내, 나의 자신의 마음 안에 키워드를 떠올려 보세요. 나는 무엇을 목말라 하는가? 연애인가? 돈인가? 직장인가? 어떠한 가정을 빨리 꾸리고 싶어 하는 것인가? 또 결혼인가? 무엇에 목말라 그렇게 힘들어하는 것인가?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목마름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답을 구하는 인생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에 보시면 제가 컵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물을 먹을 때는 항상 이 컵으로 따라 먹죠. 어, 근데 우리는 이 컵으로 물을 따라 먹을 때 인정하는 것이 있어요. 먼저 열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듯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 주님이 부어주시는 해갈함을 받아서 채워줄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 때로는 하나님께 어, 손가락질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아갔는데 왜 나의 갈급함을 채워주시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류가 없으신 분이라는 것을요. 때로 생각해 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진짜 간절히 나아갔는가? 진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팽개치고 하나님께 답을 구하는 인생을 살았는가? 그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원했는가? 고백해 봐야죠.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목마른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내가 목마르지 않은 것처럼 살아갈 때가 있어요. 물이 가득 찬 것처럼, 정상인인 것처럼, 아픔이 없는 것처럼 남들한테 숨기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 목마릅니다. 하나님, 난 목마른 존재입니다. 하나님, 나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찾아와 만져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말씀하여 주시지 않았습니까? 나를 통해 목마름을 해결할 것이다. 생수의 강을 흘러 넘칠 것이다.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의 목마름 인정할 테니 하나님 나를 찾아와 만져주세요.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여 부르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